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샀냐면요. 또 샀습니다. 비시락비시락 올리브영 갔다 왔는데요. 굉장히 봉지가 빵빵하죠? 그러면 빠밤! 모델링팩 샀어요. 23 years old의 모델링 마스크팩을 샀는데 지금 1+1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개 가격으로 두 개를 집어왔습니다. 아쿠아밥, 카카오 에너지 등등 교차 증정이 가능해가지고 종류별로 집어왔습니다. 저는 참고로 시트라겔은 두 개 집어왔어요. 요즘 같은 계절에는 모델링팩을 진짜 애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모델링팩이 좀 다른 팩에 비해서 영양을 더 이렇게 잘 전달시켜주고 또 회복을 좀 더 빠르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분에 따라서 또 피부 상태에 따라서 골라 쓸 수 있는 모델링팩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시죠? 빨리 여름 스킨케어 보러 갑시다. 고!
모델링팩 하기 전에 클렌징은 필수죠. 블랙 페인트 럽바입니다.
수성분이 들어있어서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제거에 굉장히 탁월해요. 저는 피지가 좀 많이 낀 것 같은 날 이 블랙 페인트 럽바를 사용하는데요. 하나보노 영상에 자주 등장했던 아이죠. 블랙헤드에 중점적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고 세안해주면 끝입니다. 문질문질 아주 열심히 문지르고 있어요. 피지가 많은 날에는 주로 30초 정도 방치하다가 물로 세안해주기도 해요. 피지가 씻겨나가고 피부가 매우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전 스프레이형 토너를 욕실에 놔두고 세안 후에 바로 뿌려줍니다. 물, 고무볼, No! 크리스탈겔을 믹싱볼에 톡톡 넣어주시고요. 강력한 보습 효과를 자랑합니다. 이제 이제인 히비스 파우더가 나갈 시간이죠. 히비스 파우더를 넣어주고 내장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shake it shake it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팩을 해볼게요. 내장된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피부에 적당량 도포해주면 끝인데요. 섞은 뒤에 바로 발라줘야지 잘 안 굳더라고요. 히비스커스 꽃 성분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수분 공급을 위해 20분 정도 방치해둘게요. 만지는데 손에 안 묻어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수분감이 강력하더라고요. 밑에서부터 당겨서 그냥 이렇게 제거해주면 됩니다. 잔여물이 남지 않아서 되게 깔끔한 느낌이고요.
두 번째 모델링 마스크를 해볼게요. 이번에 카카오 팩을 투척해봅니다. 꾹꾹 짜서 눌러주시고요. 먹고 싶다. 너랑 카카오. 이제인 슈퍼시드 파우더를 넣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또 한 번 흔들어 shake it을 해주세요. 영양충전 준비 완료. 카카오 그리고 치아씨드는 항산화 효과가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저처럼 피부가 축 늘어지고 영양이 필요할 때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20분 방치해주시고요. 몽글몽글 중독입니다. 완전. 오, 완전 잘 떼져요. 아쿠아밥이 수분이 중점이라면 카카오는 좀 더 피부 활력에 중점을 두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시트라겔입니다. 비타민이 느껴지는 저 노랑노랑한 컬러를 보세요. 비타마이 파우더를 섞어서 shake it shake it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섞고 섞어주세요. 비타민 냄새 어디서 안 나요? 피부가 칙칙하고 잡티 많을 때 피부 톤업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저는 얘만 두 개를 쟁였습니다. 네. 왜냐하면 전 요즘 매우 칙칙하거든요. 20분 방치, 이제 말 안 해도 외울 거죠? 수분감이 낭낭한데 전혀 손에 묻어나지 않고 전부 피부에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델링팩이죠. 네, 누렁누렁 긴급 처방템으로 사용하는데 칙칙함이 완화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모델링팩 1+1 해가지고 산 기념으로 한번 리뷰를 열심히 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요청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